이게 바빠.
꼭 입어야 돼?
<laughs> 저기 끝에 아무도 안 가죠?
근데.
아, 니들이 먹어.
저거, 저거 줘도 돼.
미아 가버려.
줘도 돼, 상관없어.
아, 아,
뭐라고? 야, 저거 먹겠다 정신을 새끼 처음 봤네.
가자, 쭉쭉 올라가자.
저거 줘도 돼.
틀비가 비행을 썼는데?
시바가 은신을 썼다고?
틀비가 비행을.
슬비가 비행을 썼다고.
아, 야, 나 단 한 개도 맞춘 게 없죠. <laughs>
야, 이제 으부비에다가 애 난다 때까지 오셨네.
조용히 해. 아, 그런 거 모른 척 하는 겁니다. 사람이 뭐 살다 보면
애 난다 때. 애 난다 때.
아니?
미친, 여기다 썼어?
우리 미아 어디다 쓴 거야?
<laughs> 레알 훌륭하다.
아니, 내가 시바 그만하라고.
여기다 쓸 생각을 하다니.
우리도 부수자, 먼저 부수자.
우리가 더 빠르다.
와, 씨발 밀겠는데
<laughs>
우리가 더 빠르다.
이거? <laughs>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씨발.
<laughs>
타워에 목숨 걸었나, 씨. 미쳤나 봐.
빠르게만 해보자고로. 5원딜 대 5원딜이네, 그러고 보니.
우리가 더 빠르다.
아바이 기집애야. 요망한 기집애. 어, 비 가지고.
기집애야.
과연 5원딜 싸움 누가 이길까? 해보나, 해보자, 이거. 어? 해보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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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못생긴 게,
비행. 우리 거
아, 살려줘.
아, 에반데.
어?
틀비가 내 공 끊었어.
어, 뭔데? 누가 요새 콩 끊기냐?
그러게요.
에반데?
올라온다, 이 새끼.
야, 우리 웨슬리 타워에 목숨 걸었다. <laughs> 삭제됐는데요?
에? 와, 나 뭐에 맞았지 했는데, 씨발, 트리비아가 어디서 바풍을 날렸지? 나 바풍 못 봤는데?
언덕 쪽에서 날린 거 아니야?
아, 진짜.
와, 중앙타워에 싱크 실화야?
인생 꼬라 박았구나, 완전. 어, 야, 트리비아, 안 돼!
어.
아니, 저 새끼도 인생을 꼬라 박았는데, 씨발. 야, 트리비아!
이 새끼도 저란다. 단체로 걸었다고!
우리
내가
야,
웨슬리는 타워 깎는 노인 마냥 타워만 존나 까.
미야. <laughs>
타워 깎는 노인 마냥 타워만 존나 까지. 뭐하는 새끼야 도대체.
나는 미아.
타워에 목숨 걸었나 봐.
좋아하는 건 바오밥나무.
씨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안 되겠다. 우리 그냥 타워만 칠래? <laughs>
야, 우리 3분 만에 양쪽 타워 하나 남았어, 씨발. 아니, 하나래. 6개 중에 한 개 남았다고, 3분 만에. 말이 되냐고.
배달한다. 안 돼. 안 돼.
배달이다.
안 돼. 안 돼.
그냥 먹어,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우리 매직이 둘이라서 그냥 먹는다.
아, 저 타워 간다.
야, 쟤네 타워에 다 목숨 걸었나 봐. 가라, 이년아.
아, 잠깐. 야, 우리 웨슬리, 씨발.
트리플 킬 나오겠다. 아, 좀 밀쳤네, 까비.
이 밥 먹으려고?
야, 트리비아 저거 밑에 먹을래? 중간에?
짜.
그렇다.
그래. 내가 이런 거라면 아주 먹는 걸 좋아하지.
꼭 입어야 돼?
야, 우리 존나 멀다.
아, 뭐야, 샬롯.
트리비아 쪽으로 빠져. 오, 이사님. 이사님.
답답한데.
아, 아깝다.
여기 와줘.
아, 아깝다. 이것이 딸피.
저 못 가요, 이사님.
아, 잘못 지켰어, 진짜.
아, 안 돼. 살려줘. 아!
아, 이사님 옆으로 타는 거 보소, 내 먹고. 개무섭네.
<laughs> 온다, 온다. 죽여버려. 야, 온다, 온다. 다 죽여버려.
드루이드 미아. 꼭 입어야 돼?
가스?
약간 배그 같아.
여포 같은.
아, 개핀데, 저거.
어, 개핀데.
아, 안 맞아.
야, 밥 내놔. 밥 내놔. 밥 내놔.
아, 씨발, 맞아. 야!
야, 밥 내놔라고, 진짜.
와,
안 되겠다. 여기 나올 거야.
아니, 낙뢰를 맞을 줄이야.
안 돼, 왜 반대편이야.
릴라드, 릴라드 앞에 토마스 봐줘야 돼.
아야. 거기 아무도 없어.
히.
모자란가?
어? 이 씨발!
와.
안 돼! 들켰다.
<laughs> 나이스?
아,
아! 저거 한 대만.
오케이, 오케이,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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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아니, 아니,
아니, 우와!
아니, 아니.
루시 딸필 텐데. 아, 개깝다. 개깝다, 씨.
근데 루시 잡았어.
어, 잘했어.
이건 몰랐을 거다, 이게 새끼들아.
레그랑, 레그랑.
내 자리요.
아, 씨발, 그만 먹어. 웨슬리 누구야?
씨, 안 닿네, 이게?
아야야. 그러게. 강요.
우와, 구독을 피했어, 전지가.
<laughs> 전지가 구르기로 피했어. 갔어? 아, 아야, 아야, 아야.
아니?
가야지. 잘 죽. 아니, 아니, 전지가 왜 여기서 나와?
와, 아, 가시 뭐야, 저거. 왜 저기 있냐?
아, 씨발. 야, 이걸 어떻게 줘?
아니, 가시 뭐야? 어이없네.
너는 가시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지.
가시가 날 소중히 여기지 않았는데?
무섭다. 루시가 부채 휘둘면서 나에게 쫓아오고 있어.
그녀는 미친년이야.
아!
아씨.
갔다. 갔어. 조져버려.
안 돼! 편히, 제발 편히!
나랑 친구할래?
와우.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른쪽.
<laughs>
아,
야, 미친, 이걸 잔다.
똥싸.
도도도도도도도? 아니.
까비.
어, 옆에. 이쪽에.
다들 왜 이렇게 뻘공을 많이 쓰지?
그러게. 뭐야, 부럽다. 미아는 웨슬리 밥도 받아먹고 나는 한 번도 받아보지도 못했는데.
아유, 씨발. 웨슬리 옆에 낙뢰가 떨어지는데 1000개. 오, 씨. 왜 안 빠지고 저러고 있어?
몰라? 뭔가 죽일 수 있다.
쟨 또 왜 저기다 찍어, 씨발.
아주 아주 난리다 난리.
대환중지, 씨발.
여태 세계에서 걸어 막았으면은 개꿀잼.
아싸!
진짜. 오.
토마스 넣었는데?
토마스 어디 있어?
깜치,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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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자!
어, 루시 발사.
토마스 방이다.
미아는 왜 살아있대? 미아님 이티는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laughs>
네?
나도 먹고 살아야지.
이티라뇨. 같이 죽자. 함께 가자.
아, 전직.
덕덕?
아, 씨, 뭐야.
<laughs> 게임하면 이게.
아, 뺏겼다.
저.
그래서 그냥 나 믿고 스펠기 쓰지 말지. 까비. 솔직히 쫄렸지.
응, 응, 쫄렸어. 많이, 씨발.
그래도 같더라고.
으아! <laughs>
꼭 입어야 돼.
제발! 치셨다! 간다, 이 새끼들아. 미안해.
이건 와, 바폭 존나 아프다, 진짜로.
아, 아파.
아니?
바폭 존나 아프다.
잠깐만 잡기 할게.
에.
나이스.
올라가야 돼, 나는. 걸어 올라간다.
뚜벅뚜벅.
아, 안에 들어간다고? 우리가,
저거 호자까지 못 나올 것 같은데, 리스폰 빨라서.
호자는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4번 치러 가는 걸 저렇게 가는 것 같은데, 씨발, 미친놈.
<laughs>
<laughs> 와, 무슨 4번을 저렇게.
장군님 순시선 투지법.
<clears throat>
공격. 우리 빠지자. 선생님.
아, 안 돼요. 저 버리세요.
안 될 것 같은데.
미니 트루퍼 먹으러 가면 저거 그냥?
얌.
어.
<laughs> 아우. <laughs>
와, 나 3T야.
어, 진짜 저 새끼 왜 앞만 보고 달려오네?
3티라고?
무서워서 티셨어.
싫은데 새끼들아.
언니 갈래?
근데 나 저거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 못 가.
아니, 안 돼, 뺏겼어.
나 궁이 이제 찼어. 와, 여기서 오네?
이따이.
안 오네. 아야.
아, 그래, 샬롯 초개피, 샬롯 초개피.
어, 진짜? 믿고 간다.
어, 진짜 개피야.
믿고 간다.
내 지금 피 채웠을지도?
어, 오른쪽인데? 이거 잘랐어. 이거 잘랐어.
가자. 샬롯 가자.
얘 위에 윌라드.
아니, 미친. 없네? 이 새끼 어디로 갔지?
여기 있다. 안에.
안 돼.
아, 루시 개 싫어.
아우.
<laughs> 들어간 건 난데. <laughs> 들어간 건 난데.
이긴다며.
잠깐만, 있겠다.
애들 다 개피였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야! 안 돼! 잡아라! 저 새끼 잡아라!
아, 졸로 타.
안 돼!
아.
4번 뭔데? EX인데?
어허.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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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밥 내놔. 밥 내놔. 밥 내놔.
수비덕, 수비덕, 까비.
아, 밥 내놔, 이 씨발놈아.
맞네. 벌써 잡잖아.
이게 맞지.
잡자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다 나와, 다 나와.
호자를? 안 돼. 애들 리스폰 빨라.
아, 싫어. 무서워.
공지, 공지.
이거.
어,
아, 씨발.
다행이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두 명, 두 명. 다 가시 두 명이었다.
어그로 끌었습니다, 선생님들!
어, 막타 제가 먹음.
어? <laughs>
아!
아, 나도 죽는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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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깨비, 아, 저거 깨비!
아이, 씨발! 저거 한 대를 못 쳐서, 씨발.
평타 대박, 평타. 아.
마지막에 이기는 건 나야.
아,
개웃기네, 씨발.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아, 힘들다.